이렇게 인사청문회를 하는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창군 이래 첫 방위병 출신입니다. 장관 후보자는 방위병 출신입니다. 따라서 국가안보에 위기가 생기면 어쩌나 하는 국민들의 우려가 있음을 대신 드립니다. 후보자께서는 1983년 11월 5일 방위병으로 소집돼서 22개월을 근무하고 85년 8월 31일 일병으로 소집 해제되었습니다. 당시 방위병 복무기간은 14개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후보자께서는 14개월보다 무려 8개월이나 많은 22개월을 복무하셨는데요. 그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서 병적 기록에 대한 세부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개인정보라고 제출을 거부하셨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우리 존경하는 강선영 의원님 같은 경우는 이제 군에서 이제 장군으로 전역을 하셨는데요. 용어가 방위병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용어가 차별받고 그런 용어라고 그래가지고 그 용어를 없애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공식 용어로 오늘 쓸 때 단기 사병으로 쓰시고 기간병, 그러니까 사병들은 사병이라고 쓰시고 전투병 이런 용어들을 갖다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 말씀을 드리려고 아까부터 그랬습니다.